세상을 바꾼 역대 발명품 순위 탑 35위, 35위 냉장고, 34위 수세식 변기, 33위 플로피 디스크, 32위 낚시바늘, 31위 불, 30위 광케이블 섬유, 29위 팩스, 28위 지우개, 27위 전기 면도기, 26위 다이너마이트, 25위 북, 24위 전자시계, 23위 디지털 TV, 22위 디지털 카메라, 21위 신용카드, 20위 콘돔, 19위 나침반, 18위 태엽 라디오, 17위 CD, 16위 심장 박동기, 15위 카메라, 14위 캠코더, 13위 단추, 12위 브래지어, 11위 활과 화살, 10위 무선 인터넷 스마트폰, 9위 볼펜, 8위 자전거, 7위 건전지, 6위 바코드, 5위 가시 철조망, 4위 가정용 게임기, 3위 아스피린, 2위 나선식 펌프, 1위 주판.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